독립출판 오디오북 립술. 이 오디오북은 영등포 오십 플러스 센터에서 이세윤 강사가 진행한 자서전 쓰기부터 오디오북까지 팔 주 완성이라는 강좌의 수강생 출품작 십일 인의 라이프 스토리 중 한 부분입니다.
행복한 삶, 이상무. 아침마다 거울 보기가 겁난다. 갈수록 듬성듬성해지는 머리 숱도 문제지만 개심스레한 눈은 더욱 문제다. 안개에 낀 것처럼 흐리멍덩한 눈동자를 보고 있으면 언제 초롱초롱한 눈방울을 가진 시절이 있었나 싶다. 이십 대 때 이랬다면 연애는 고사하고 면접시험도 통과하지 못했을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니 눈곱이 꼈다. 처음에는 고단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다. 계속 눈곱이 끼었다. 눈에 이상이 있으면 병원에 빨리 가야 된다는 말이 생각이 났다. 시기를 놓치면 빈밥을 먹는다고 했다. 겁이 덜컥 나 병원을 달려갔다. 의사는 대수롭지 않게 늙으면 다 그렇게 된다고 했다. 눈물샘이 막혀 눈곱이 낀다고 하면서 눈 밑과 콧등 사이에 주사 한 방을 놓으니 콧방울이 나오면서 콧방울이 뻥 뚫렸다. 구구팔팔 이삼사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 이, 삼 일 앓고 품위 있게 가고 싶다. 잘 먹고 잘 사는 웰빙, 멋있게 잘 늙는 웨이징, 깔끔하게 잘 죽는 웰다잉하다. 자식들에게 부담 주지 않고 죽는 게 소원이다. 누구나 원하지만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니다. 마음은 청춘인데 몸이 따라가지 않는다. 좋은 죽음을 위해 당하는 죽음이 아니라 맞이하는 죽음을 하고 싶다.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웃으며 돌아갈 수 없을까? 하지만 웃으며 돌아가는 사람은 드물다. 수행하는 성직자도 암에 걸려 괴로워하면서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았다. 그렇게 수행 많이 하신 분들도 고통은 참을 수 없나 보다. 좋은 죽음을 위해 운명은 하늘에 달렸다고 생각하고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살아야겠다. 행복한 삶을 위해 일거리가 있어야 한다. 일거리는 반드시 돈 버는 것만이 아니라 공부, 운동, 여행, 사회공헌 활동하는 것도 포함된다. 시니어들이 인터넷을 할 줄 알면 노후를 더 풍요롭게 보낼 수 있다. 특히 블로그를 이용해 자서전을 써보는 것이 좋다. 글을 쓰는 것은 치매 예방에 좋고 후손들에게 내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삶을 살게 해줄 수 있다. 유튜브는 시니어에게 유익한 도구다. 노자도덕경 사십칠 장에 문 밖을 나가지 않아도 천하를 알 수 있다는 말이 나온다. 유튜브를 이용해 강의장에 안 나가도 집에서 공부할 수 있다. 노인은 게으른 자의 이름이고 어르신은 부지런한 자의 애칭이다. 노인은 대가 없이 받기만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어르신은 베풀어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노인은 이제 배울 것이 없어 자기가 최고인 양 생각하는 사람이고 어르신은 언제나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노인은 공짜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어르신은 그 대가를 반드시 지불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고령의 환자들이 무의미하게 인공호흡기를 달고 심폐소생술을 받아가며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효과 없는 치료로 환자의 생명을 연장하는 행위에 대해 미리 자기 뜻을 밝혀놓는 문서다. 좋은 죽음을 위해 아내에게 나의 의견을 정확하게 말해놔야겠다. 내가 죽어도 아내가 살 수 있게 재산관계, 연명의뢰서를 준비해야겠다. 네, 제가 자서전을 이제 칠십 세가 되면은 하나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서전을 쓰면서 손자들하고 만날 기회는 없고 글로서 대신 이걸 전달해 주고 싶고 내 경험을 또 전달해 주고 싶고 그러던 차에 또 오디오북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 영상 자서전도 좀 만들고 싶고 오디오도 만들고 싶고 그렇게 해서 이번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